네, 사순 시기 다음 주 수요일날 오기 전에 한번 이거를 했으면 좋겠어요. 각자 하면 좋은 것 중 하나가 이번 사순 시기에 뭐뭐를 하지 않겠습니다. 뭐뭇을 하겠습니다. 자주 뭐뭐를 하겠습니다. 하는 식으로 세 가지 다짐을 하면 좋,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게 뭐냐면 첫 번째는 절제입니다. 절제라는 것은 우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어, 하느님을 혹은 한, 그 사순 시기를 통해서 예수님의 고통에 같이 동참하는 그 여정 안에서 보다 하느님과 많은 시간을 갖기 위해 걸림돌들을 치우려고 하는 결심이고요. 나는 무엇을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은 네, 이번에는 특별히 신앙과 하느님의 사랑은 정말 무궁무진하잖아요. 그 안에서 어떤 부분을 더 느끼고 싶습니다 라는 것이죠. 예를 들어 뭐 담배를 끊겠습니다 이런 것보다는 저는 추천하는 게 일주일에 신앙서적 한 권씩 보겠습니다. 혹은 음, 신앙서적을 뭐 그러니까 기도를 음, 신앙서적 말고 성경을 이번에 뭐 로마서부터 바오로서가 몇 개를 읽겠습니다. 한 주에 뭐 얼마큼 읽겠습니다. 이런 식의 방법도 좋은 것 같아요. 혹은 하루에 한 가지씩 착한 행동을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착하다는 행동은 뭐 그런 것이죠. 여러분들이 사랑하고 좋아하고 이런 것뿐만 아니라 옆에 처음에는 막 되게 거창한 선행을 하다가도 시간이 딱 지나면 딱 일주일 정도만 지나면 생각보다 선행의 기회가 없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. 그럼 우리의 시선이 어디로 가냐면요, 옆에 사람들에게 갑니다. 바로 나랑 가장 가까이 하는 사람한테 가거든요. 그러면은 그 사람들에게 약간 감정적인 표현보다는, 감정적으로 약간 부정적인 표현하기보다는 조금 더 부드럽고 기쁜 표현을 가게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옆에 뭐 어머, 아, 자녀다 하면은 부모, 어머님이, 부모님이 설거지할 때 도와주는 수도 있고 청소를 할 수도 있고, 혹은 또 누군가가 가족이라면 자기 남편이 어디 뭐 힘들게 했을 때 잠깐 뭐 사랑의 표현도 좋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을 보면서요, 선행을 한다, 매일 하루에 선행 하나씩 하겠다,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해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렇다고 희생하겠다 하면 너무 거창하니까 좀 저는 좀 조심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자주 뭐뭘 하겠습니다라는 것은 생각날 때마다 뭘 하겠습니다라는 결심이에요. 예를 들어서 묵주기도를 자주 한 단씩 바치겠습니다 하면은 아무래도 한 단을 바칠 수 있는 기회 있을 때마다 바칠 수가 있겠죠. 혹은 산책을 하면서 하루에 사진 하나씩 찍겠습니다. 이 안에서 하느님의 사랑을 오늘, 오늘 하루 동안 있으면서 이것은 하느님의 손길이 보여진다, 혹은 어떤 느낌이 온다 라는 것을 사진을 한 장씩 남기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내 영혼과 몸을 돌볼 수 있는 것, 하느님을 발견할 수 있는 것, 이런 작은 습관들을 만드는 노력도 중요하겠죠. 이런 식으로 무엇을 하지 않겠습니다는 하느님께 나아가는, 하느님을 좀 더 묵상할 수 있는데 방해되는 걸림돌을 내려놓는 거니까 여러 가지보다는 일주일에 하나씩 정도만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두 번째 거는 하느님을 향해서 나아가기 위한 것. 근데 거창한 것보다는 매일 반복해서 할 수 있어서 점점 점점 작은 것까지도 살펴보시는 것을 선택하면 좋고요.
나는 자주 뭐뭐를 하겠습니다라는 것은 여유 시간이 있을 때마다 뭔가 의미를 담고 살겠습니다라는 의지를 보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